다고요. 네. 그러면 제가 직접 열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환자분 입맛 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탈 ASMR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아픈 환자들을 위해 제가 진찰을 좀 해줄 겁니다. 진찰하다가 중간에 주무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잘 정확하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찰 받으러 가시죠. Let's go. 어서 오세요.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죠? 아, 감기 때문에 오셨구나. 기침을 많이 하시나요? 아, 자주 하시는구나. 기침하고 혹시 목이 따갑지 않으세요? 아, 일단 기침 자주 하고 목이 따갑고 그리고 콧물도 자주 나오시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콧물도 자주 나옴. 네, 일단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은 혹시 차가운 음식을 자주 드셨나요? 아, 최근 아이스크림 좀 드셨구나. 네, 특히 추운 날에 아이스크림을 자주 먹게 되면 또 감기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러면은 열도 올라가거든요. 혹시 지금 열이 나십니까? 아, 약간 있는 것 같다고요? 네, 그러면 제가 직접 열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환자분 입맛 대주세요. 네. 아, 약간 미열이 있네요. 37.5부. 네, 약간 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그러면 기침도 나고, 목도 따갑고 콧물도 나고, 아, 약간 미열이 있네요. 그리고 목 검사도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 벌려주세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환자분, 자, 입 벌려주세요. 네, 입. 아, 네. 네, 환자분 거기 이 그 목구멍의 기관지 쪽에 보니까 살짝 좀 부은 것 같습니다. 네, 목이 살짝 부었네요. 자, 목도 부었으니까 네, 약은 3일분으로 제가 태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실 때 항상 따뜻하게 몸을 감싸고 있어야 합니다. 네, 약은 3일치로 태워드릴 거고요. 네, 밥 먹고 나서 약 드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기관지약하고 해열제까지 포함시켜 드릴게요. 네, 감기에 자주 안 걸리시려면은 최대한 특히 추운 날에 차가운 거 드시지 마시고, 네, 따뜻한 음식 위주로 자주 먹어라. 그리고 네, 짧게 입지 말고 옷을 긴 팔, 긴 바지 상태로 항상 입고 다니셔야 감기에 자주 안 걸리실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일단은 진단을 마쳤고요. 네. 자, 혹시 주사 맞으실 겁니까? 네, 굳이 안 맞아도 되긴 한데 주사를 맞으면 좀 더 빨리 낫거든요.
아, 맞고 가시겠어요? 네, 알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환자분 주사 맞는 거는 금방 끝나니까 네, 너무 무서워하지 말아주세요. 네, 주사 바늘. 네, 주사는 금방 놓으니까 네, 조금만 참으세요. 네, 주사는 말끔히 다 놨습니다. 네, 저희 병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